나는 어제 꿈을 꾸었다. 그곳은 어느 바였다. 그곳의 바텐더는 나에게 쿠키를 주었다. 나는 바텐더에게 물었다. 이 쿠키는 내가 먹을 가치가 있습니까? 바텐더가 말했다. 그렇다고. 나는 쿠키를 먹었다. 그리고 물었다. 나는 이곳에서 무엇을 가져갈 수 있습니까? 바에 앉아있던 다른 사람이 나에게 말을 건다. 자기가 지금 밖에 나가면 자신감이 있겠냐고. 나는 대답했다. 나는 당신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 질문에 답을 할 수 없다고. 그 사람이 다시 얘기한다. 그런 것들을 생각하지 말고 대답하라고. 나는 생각했다. 그 사람이 가진 것, 그리고 눈에 보이는 것들, 그것들은 모두 중요하지 않다. 그 사람이 누구인지가 중요할 뿐이다. 그리고 나는 생각했다. 나는 내 자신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있는가? 후.